안녕하세요, 윤충호입니다. 오늘 제가 화천에를 왔습니다. 제일 구장 에이비 코스 십팔 홀만 가지고 하는데 경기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자, 무릎. 아, 앉았다 일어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넷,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대로 안 되지.
네. 다음. 자, 왼쪽에 어깨 스트레칭식으로. 자, 하나, 둘, 최대한 더, 최대한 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 뒤로 제끼겠습니다. 시작. 하늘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다시 한번 저 뒤로 넘겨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각자 몸풀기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자연스럽게 뛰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넷. 네. 자, 각자 좀 몸 좀 더.
오픈 대회를 참가하신 선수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삼 시즌 오픈 전국 파크골프 대회 진행을 맡은 화천군 체육회 사무국장 임재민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이번 대회 예선에서는 별도 개회식은 없습니다. 잠시 오늘 오신 내비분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문순 화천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전영길 대한파크골프협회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송호관 화천군 체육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신준현 화천군 파크골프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권대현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럼 첫 경기니만큼 간략하게 몇 분의 내빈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이 주 전이죠. 백삼십만 명이 다녀간 글로벌 축제 산천어 축제를 성공시키시고 올해에도 파크골프 저변 확대에 큰 힘을 써주실 최문순 화천군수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최문순입니다. 우선 이천이십삼 년 첫 대면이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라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우리 화천군 때문에 힘드시죠? 그래서 뭐 열어도 하지도 않던 일월달, 이월달에 대회를 한다니까 우리 파크 동호인들이 상당히 힘들어 하시는데 이게 좋습니다. 겨울에도 하고 여름에도 하고 가을에도 하고 뭐 장마통에도 하고 눈꼭대기에서도 하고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해갖고. 그래도 우리 파크 골프장이 지금 두 개 열었는데 항상 만석이에요. 그래서 걱정되고, 그래서 오늘 이번 경기에 참석하시는 분들은 참석하신 건 이 구장을 쓰고 나머지 구장은 이제 참석 안 하신 분들 쓰게 하는데 상당히 혼선이 깊습니다. 이 파크가 뭐 좋다 나쁘다 다 아시기 때문에 말씀은 안 드렸습니다만은 운동을 통해서 건강을 찾으시고 건강을 찾으심으로써 가정과 또 하시는 사업 만사형통하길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함께 심판 보러 오주신 우리 심판위원장님을 비롯해서 경기위원장님, 심판위원들 정말 수고 많으실 것 같습니다. 뭐 요는 어저께 저 그라운드 컨디션을 좀 보니까 눈이 녹아서 물이 좀 있어요. 그런 부분에도 다 슬기롭게 잘 대처해서 좀 유종의 미를 거두는 그런 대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응원의 말씀이 잘 절-, 전달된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신 최문순 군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화천에 항상 큰 대회 있으실 때마다 내일처럼 방문해 주시는 전영길 대한파크골프협회 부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협회 부회장 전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 이렇게 시즌 오픈 대회를 열어주신 우리 화천군 최문순 군수님과 송호관 체육회장님, 또 화천 우리 그, 어, 회장님을 비롯해서 관계자 여러분께 늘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대회를 잘 열어주심으로써 우리 골프 협회가 더욱더 발전하고 어, 활성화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힘입어서 작년에 저희 회원수가 프로테이지로 따지니까 육십팔 퍼센트의 아주 놀라운 성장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작년 말 현재 저희 등록인 수가 십만 오천육백이 명이가 이렇게 등록이 되었고, 금년에 약 연말에 가면 한 십오만 명 정도로 등록될 걸로 예상이 되고, 이런 숫자는 칠십이 개 생활체육단체 중에 저희가 등록 회원수가 가장 많은 단체로 이렇게, 어, 성장 발전하고 있으면 여러분이 이렇게 추운 어, 겨울 속에서도 이렇게 참여를 해주신 덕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기 힘입어서 더욱더 저희 그 체육 어, 저 본협회에서는 어, 많은 어, 계획을 세우고 또 발전적인 어, 그런 어, 모습을 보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금년에도 이제 대통령기 대회를 유치하겠고요. 또 그 세계적인 대회인 마스터즈 파크골프 대회를 하나 또 저희가 그, 어, 개최할 예정이고요. 또 하나는 어, 저희가 전국체전 그 시범 종목으로 어, 굉장히 그 어렵더라고요. 몇 번 접촉을 했는데 어, 거기에 어, 이제 목포에서 하, 하게 되는데 시범 종목으로 채택이 될 수 있도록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예, 오늘 아무쪼록 우리 선수단 여러분 어, 즐겁게 또 첫 대회인 만큼 서로 우의를 다지시고 모두들 좋은 성과를 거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간단하게 대회 진행 관련 쪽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대회는 여러분이 이미 알고 계시다시피 어, 팀별로, 팀별로 어, foursome하고 베스트 볼에 관련 적용을 십팔 월 경쟁 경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관심 있는 것은 결선 내 진출을 위해서 여러분이 오늘 최선을 다하실 텐데, 어, 참가 선수에 관련 쪽에 칠십오 팀을 선, 어, 선발하기 위해서 여러분께 똑같은 유, 어, 퍼센트를 적용해서 남자 선수분들은 이십오 퍼센트가 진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몇 팀이 진출하냐면 열, 어, 서른네 팀이 지금 일 그룹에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인 아홉 팀이 결선에 참가하도록 할 겁니다. 단 아홉 팀 중에 동타자가 열, 열 번째, 열한 번째 있다면은 그 팀도 같이 결선전에 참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 전월에 배치될 때, 어, 여러분께서는 이제, 어, 남자에 관한 쪽에 일반하고 시니어가 구분이 명찰에 마킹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은, 어, 순서를 지키시는 쪽에 마킹을 시니어 일반으로서 구분해 드렸으니까, 어, 베스트볼은 네 명에서 다 칠 때 문제는 없지만은, 어, B코스로 넘어가서, B코스로 넘어가서 일반적인 foursome 경기를 할 때 홀스홀은 시니어가 먼저 티샷을 하게 돼 있습니다. 짝스홀은 일반이 티샷을 하게 돼 있으니까 그것은 심판은 못 봅니다. 심판은 못 보고 여러분께서 경쟁하시는 팀별로 서로, 어, 시니어 일반을 구분해 주신 쪽으로 해주셔서 샷 순서에, 어, 순서 바뀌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샷 순서가 바뀌어가지고 이의 제기했을 때는 그 해당하는 심판이 투벌타를 적용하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샷 순서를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양해 말씀 구하는 것은 A코스 사 번 홀이 지금 연습하시는 분들한테는 양해를 구합니다. 어, 지금, 어, 얼고 그래서 좀 발자국이 있어서 공이 튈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홀컵 위치를 앞으로 우측 앞으로 당겨놨습니다. 그걸 여러분께 양해 말씀을 구합니다. 다음 어, 샷, 어, 샷 요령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시니어가 먼저 칠 때는 같은 팀의 다른, 다른 팀의 시니어가 먼저 치시는 겁니다. 일반 어느 쪽의 팀이 시니어 쳤는데 다른 팀이 나는 일반인 칠게, 그게 아니라 시니어는 시니어, 이렇게 샷 순서를 똑같이 적용을 받아야 됩니다. 그것은 남자 여자 부부대항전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순서라고 생각하시고 일반하고 시니어가 그렇게 똑같이 팀별로 시니어가 치면 같이 시니어가, 일반이 치면 일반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베스트볼을 할 때 이 번으로 넘어가가지고 내가 일반이 먼저 칠게 하고 생각하시면 다른 팀도 일반이 치는 쪽으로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걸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 경기 규칙하고 로컬 룰에 대해서 우리 심판위원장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심판위원장 이경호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매너 에티켓을 잘 지켜주시고 좋은 경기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자, 심판 안내해 주세요. 홀에 따라가겠습니다. 진입합니다.
대회 진행 중 선수와 심판 외에 모든 분들의 경기장 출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경기 운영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선수 아닌 분들은 필드에 나가시면 안 됩니다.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